체크인 할 때 제가 이 표현 썼더니 정말 편하더라고요. 제가 첫 번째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 표현은 물론 아, 사실 이렇게 룸 업그레이드 받는 게 여러분 쉽지는 않습니다. 미리 이메일을 보내놓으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Let's try 해봤거든요. 그럴 때 혹시 좀 더 좋은 방, 좀 더 좋은 view로 바꿔줄 수 있어요? 굉장히 공손하게 물어보시는 게 좋은데요. 이럴 때 이 표현 이렇게 한번 사용해보세요.
Would be possible to get a free room upgrade? 자, 그럼 여러분 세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혹시 무료로 음, 룸 업그레이드 받을 수 있을까요?
Um, would it be possible to get a free room upgrade? 다시 한번. Um, would it be possible to get a free room upgrade? 마지막. Um, would it be possible to get a free room upgrade?
Very good! 잘하셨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보고 오실게요.